어제 좀 저희도 대패로 졌는데 오늘 그걸 좀 되갚아줄 수 있었고 5월의 첫째 날인데 이렇게 기분 좋게 승리해서 기분 너무 좋습니다. 오늘 방망이 칠 때 컨디션이 시즌 초보단 좋진 않았어요. 시합을 너무 안 나가다 보니까 타이밍도 잘 안 잡히고 하는데 옆에 뒤에서 타격 코치님들이 타이밍 좋다고 이렇게 자신 있게 치라고 한 것이 오늘 좀 안타도 나오고 좀 출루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빠른 발은 아니고 이게 이제 못 뛰겠더라고요. 예전에도 그렇게 잘 뛰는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팀이 거기서 되게 1점이 좀 절실하다, 간절해야 됐다. 그래서 제가 홈에서 헤드 슬라이딩도 했고 좋은 점수가 들어와서 그래도 팀 대승을 발판이 돼서 좀 기분이 좋습니다. 일단은 최원태 선수랑 하면은 원태 선수 위주예요. 저도 그렇고 동원이도 그렇고 이제 원태한테 많이 맞추려고 하고 있고요. 원태 그날 그날 컨디션 따라 이제 볼 배합이나 이제 뭐를 많이 쓸지 결정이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불펜에서 되게 좋아가지고 솔직히 좀 불안했어요. 원태가 불펜에서 좀 좋으면은 시합장 들어오면은 조금 그 좋았던 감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오늘은 불펜에서도 좋았는데 시합 들어와서 좋아서 아, 이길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요. 투수들한테 엄하게 해봤자 뭐 돌아오는 거 좋은 게 없더라고요. 뭐 예, 원바운드도 많이 던지고 어릴 때는 뭐 뒤에서 이제 뭐 누가 뭐라고 했다, 선배가 얘기했다 그런 얘기도 많이 들리고 하면은 어차피 투수하고 포수가 케미를 맞춰야 되는 거고 그런 것 때문에 항상 투수한테 좀 맞춰주려고 하고 있고 투수를 항상 기분 좋게 항상 던지게 만들고 싶은 생각이 좀 있었어요. 네. 아, 그거는 내가 헤드 슬라이딩 했는데 내 옷이 너무 더럽더라고요. 근데 신민재가 좀 더럽길래 좀 털어준 거고 우리 후배들이 제가 착한 <laughs> 후배들이 좋다고 해야지 제가 좋다고 해서 좋은 선배는 아닌 것 같고요. 후배들이 저 선배가 좋다고 말해야지 그게 좋은 선배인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저기 <laughs> 이거 뭐야 엘튜브 나오는데요. 매년 한 번밖에 안 나온 것 같은데 이제 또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매번 시합 뛸 때마다 제가 뭐 잘하진 못하더라도 팀이 좀 이길 수 있는 방향으로 좀 원태도 그렇고 투수들 좀 이끌어가지고 좋은 결과 좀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5월 첫 경기 이기게 돼서 기분 좋고 이겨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전에 혜민이 형이 친 타구에 제가 3루를 왔으면은 그냥 편하게 득점했을 텐데 슬라이딩 잘한 건 잘한 건데 그 전에 플레이가 조금 더 아쉬웠던 것 같아요.
판정은 아웃으로 진행이 됐었고
제 상경한테 그렇게 약간 거만한 척하고 앉아가지고 물 달라 그랬더니 던져주더라고요. 맞았어요. 받지는 못하고 안 보고 있다가 워낙 형들이랑 친하고 하니까 그냥 상황마다 약간 준비하는 거, 둘이 겹치는 타구 오면은 어떻게 하자 이런, 아무래도 자주 이렇게 같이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지한이 형은 얘기 안 해도 워낙 알아서 잘 해주셔서 본혁이랑 대화 많이 하려고 한 것 같아요. 어제 경기 전에 연습할 때부터 잘 맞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어제도 잘 쳤는 타이밍도 괜찮았고 뭐 안타는 없었는데 제가 일단 투수랑 승부가 되니까 납득이 돼서 오늘 나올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또 나와가지고 기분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오늘 일단 경기 이기게 돼서 기분 좋고 이제 4월 지나고 5월 새로 시작한 만큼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